우리의 후손들이, 박정희 대통령 시점에서 말한 거예요. 만약에 우리의 후손들이 지금 현재를 살아가는 박정희 나와 우리에게 그대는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무엇을 했느냐고 묻는다면 우리는 정정당당하게 조국 근대화의 신앙을 갖고 일하고 일하고 일하였노라고 말하자라고 얘기했습니다. 그것처럼 우리는 어떻게 얘기해야 됩니까? 만약에 저와 여기 있는 우리 여러분들에게 미래의 후손들이 선배님들은 이 나라 민족을 위해 무엇을 하였습니까? 물어볼 때에 우리는 당당히 얘기합시다. 후손들이여, 우리는 싸우고 싸우고 싸웠노라. 당당하게 말합시다. 싸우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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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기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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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의 이 함성은 영원토록 대한민국의 메아리처럼 울려 퍼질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뜨거운 박수!